자, 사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곡선과 직선이 두 점 에이비에서 만난다. 아, 원래는 질문 준 문제에 그림까지 그려져 있는데요. 어, 얘는 마이너스 일, 영하고 그 다음에 이제 원점에서 만나고요. 그 다음에 어, 기울기는 n인데 어, 엔엑스 마이너스 이면은 음, 기, 어, y절편이 마이너스 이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음. 그래서 요 점을 A, 요 점을 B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어, 오에이와 오비의 기울기를 각각 에이엔, 비엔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n의 값에 따라서 A랑 B의 x좌표가 달라지겠죠. 어, 그러면 그리고 이제 우리가 교점을 찾으려면 x제곱 플러스 x는 엔엑스 마이너스 이다 해서 이제 요 이 차 방정식을 풀어줘야 되는데 인수분해가 되질 않잖아요. 그래서 요거의 두 근을 알파 n, 베타 n, 이제 보통 알파 베타라고 나타내는데, 근데 n의 값에서 달라질, n의 값에 의해서 달라질 거니까 알파 n, 베타 n이라고 해볼게요. 알파 n, 베타 n 이렇게 나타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a의 좌표는 알파 n, 알파 n의 제곱 플러스 알파 n. 물론 이 녀석은 n 알파 n 마이너스 이라고 적어도 되기는 해요. 근데 일단은 어, n이 들어가지 않은 걸로 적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b는 베타 n, 베타 n의 제곱 플러스 베타 n 이렇게 되겠고, 예, 그랬을 때 an, bn 이제 기울기를 우리가 이제 구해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음, 오가 여기 있고요. 자, 에이엔은 영, 영에서 a까지의 기울기, 어, 원점에서 a까지의 기울기인 거니까 알파 n분의 알파 n의 제곱 플러스 알파 n, 어, 이렇게 나타내는 게 맞았네요. 그럼 이제 요거는 알파 n 플러스 일이 되겠고요. bn은 베타 n분의 아까처럼 이제 여기 아까 y좌표를 다른 형식으로 쓸 수 있다 그랬잖아요. 저 일 차 방정식, 그러니까 일 차 함수에다 넣어서. 근데 거기 이제 n이 생기기 때문에 간단해지질 않잖아요. 그래서 여긴 베타 n 플러스 일 이렇게 얘기하면 따라서 an 더하기 bn은 알파 n 더하기 베타 n 더하기 일이 되는데, 아, 자, 이렇게 되죠. 음. 자, 그러면 어, 아, 이가 되겠죠. 이가 여기가 뭔가 찝찝했어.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시그마 n은 일, 아, 사부터 이십까지 an 더하기 bn인데, 자, 일단 이미 요 알파 n 더하기 베타 n이라고 하는 거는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다 라고 하는 거에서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엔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럼 결국에 어, 얘는 n 플러스 일이 되는 거고요. 계산을 해주시면 이제 사부터 이십까지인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얘는 n은 일부터 이십까지 n 플러스 일에서 n은 일부터 삼까지 n 플러스 일 요걸 빼주시면 되죠. 예, 요거 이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음, 그래서 이백이십일이 답이 되겠습니다.